존경하는 오중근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위원님, 그리고 이승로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시건설위원회 위원 임현주입니다. 오늘 본 위원은 상위 법령과 관련된 우리구 조례 개정 지연에 대한 문제를 지적하고 시정 요청을 하기 위해 오 분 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법령에서 자치구 조례로 위험하고 있는 법 조항들이 개정되었을 경우 지자체에서는 신속히 조례를 개정하여 상위 법령에 위반되지 않도록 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수년 동안 우리구 관련 부서에서 이를 반영하지 않아 법적 근거가 상실된 조례를 폐지하지 않거나 법과 불일치한 조례의 조문으로 자치법규에 대한 주민의 신뢰를 잃고 있습니다. 성북구 집행부의 조례 개정 지연에 관해 몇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면 화면을 봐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사례는 사전재해 영향성 검토위원회 운영에 관한 조례입니다. 이천십팔 년 이미 상위 법령이 개정되어 이 위원회는 지자체장의 기관 위임 사무가 되었고 이 위원회를 계속 운영하려는 경우 조례가 아닌 규칙을 제정하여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 구의 경우 행정지침이 통보되었음에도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은 채 이 조례를 근거로 위원회 심의가 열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체육진흥협의회 조직 운영에 관한 조례입니다. 국민체육진흥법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 개정되어 체육진흥협의회 설치가 의무 규정이 되었고 그 구성도 지자체장과 지방체육회 회장을 포함한 칠 인 이상 십오 인 이하의 위원으로 변경되었지만 우리 구는 아직 현 조례에 근거하여 이십 인 이상 사십 인 이내의 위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회의도 매월 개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아동빈곤예방위원회에 관한 것으로 이천십칠 년 아동의 빈곤 예방 및 지원 등에 관한 법률에서 지자체는 지역아동빈곤예방위원회를 설치하거나 혹은 그 수행에 적합한 다른 위원회가 있는 경우 그 위원회가 아동빈곤예방위원회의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지만 우리 구는 이 조항에 대한 규정이 아직 없어 빈곤 아동 정책 수립의 법적 근거 규정이 부재한 상태입니다. 네 번째 사례는 성북구 보건소 간호사 복제 규칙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제정되어 그동안 개정 없이 유지되고 있는 이 규칙은 보건소 간호사복에 대한 형태, 재질, 지급 기준 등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근무 환경과 업무 특성을 반영하지 못한 데 시대에 맞지 않는 원피스 등의 제복을 까다롭게 규정하고 있어 마치 팔십 년대의 보건소를 연상케 하는 제복에 대한 제한 규칙입니다. 법제처 자료 분석에 의하면 우리 구의 경우 상위법에서 필수적으로 정하도록 한 필수 조례의 정비 현황이 총 백구십일 건 중 백사십삼 건으로 정비율이 칠십사 점 구 퍼센트에 그치고 있습니다. 지자체의 실질적인 자치 역량 강화는 자치법규를 제대로 마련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비가 늦어지면 일시적으로 조례가 상위 법령을 위반하거나 소관 사무의 원칙 등을 위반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치법규 정비에 대한 지방자치단체장의 책임과 역할이 있는 만큼 집행부에서는 다시 한번 관련 법률을 면밀히 확인해 보시고 개정 지연으로 인하여 주민이 불이익을 받는 일이 없는지도 살펴봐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